충격 진실, 배우 김성환 웃음 뒤 가려진 안타까운 73년 인생. 배우 김성환의 73년 인생, 웃음 뒤엔 숱한 고난이 있었습니다. 1950년 전북 군산에서 태어난 그는 팔남매를 키우던 어머니를 어린 나이에 잃고 힘든 환경에서 성장했습니다. 배우의 꿈은 동양방송 탤런트 공채로 시작되었지만 장남으로서 부모님의 기대를 저버리기 어려워 몰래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데뷔 후에도 사투리와 억양의 한계를 넘어 증명하기 위해 단역으로 분투하며 군대에서 전국의 사투리를 연구해 연기에 접목했습니다. 그런 노력 끝에 드라마 약속의 땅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배우 활동만으로 생계를 꾸리기 어려워 밤무대에도 도전하며 원맨쇼로 큰 인기를 얻었고 트로트 무대에서도 활약하며 다양한 방면에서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의 성실한 삶은 학업과 방송 진행으로도 이어졌고 나아가 노인의료 나눔재단 이사장으로도 활약했습니다. 부모님의 고생을 마음에 새기며 고향의 토지를 되사고 동료를 적극 도왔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바쁜 만큼 제주도조차 가보지 못할 정도로 쉼없는 삶을 살았고 아들의 연기 도전에 냉정하게 판단하며 진정한 교훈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토록 긴 무명 시기를 견뎌낸 김성환은 열정과 노력으로 성공을 거둔 대표적 배우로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환은 자신만의 열정으로 수많은 난관을 극복하며 꾸준히 성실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직업이 아닌 온 삶을 바친 예술이었으며 무대와 브라운관을 통해 관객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명성과 성공을 쫓기보다는 연기 그 자체에 최선을 다하며 후배들에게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주는 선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